오늘의 소식은 다양한 e스포츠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확정된 케스파컵 로스터, 극찬을 받고 있는 바이퍼 선수의 이야기, 그리고 롤 보이스 도입을 둘러싼 여론, 김정수 감독의 LPL official 소식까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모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2025 케스파컵의 로스터가 드디어 확정이 되었습니다. 예고되었던 대로 다수의 팀이 1군 풀 주전 로스터로 참가를 하는데요. 먼저 주요 팀들의 로스터부터 확인해 보시죠. K는 신임 시맥 감독의 지휘 아래 시우, 루시드, 쇼메이커, 스매시, 커리어 선수가 출전합니다. 젠지 역시 신임 류 감독 체제로 기인, 캐니언, 로이드, 하루사리, 듀로 선수가 나섭니다. 아쉽게도 초비 선수와 룰러 선수는 병역 의무로 인한 훈련소 입소로 이번 대회는 불참합니다. 한화생명은 신임 옴무 감독 지휘 아래 제우스, 카나비, 제카, 구마유시, 딜라이트 선수가 첫 선을 보입니다. 농심도 신임 댄디 감독과 함께 킹겐, 스폰지, 스카웃, 태윤, 리엔즈 선수가 호흡을 맞춥니다. T1은 도란, 오너, 페이커, 페이즈, 케리아 선수가, 피어X는 클리어, 랩터, 빅라, 디아블, 켈린 선수, DRX는 리치, 윌러, 유칼, 지우, 안딜, 브리온은 캐스팅, 기드온, 피셔, 테디, 남궁 선수가 출전합니다. 참고로 DNF와 KT는 아쉽게도 1군 선수가 전원 제외되었으며 BDD 선수만 KT의 미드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어서 대회 일정입니다. 12월 6일부터 8일까지는 조별로 풀 리그를 진행하는 BO1 예선전이 치러지고 12월 9일 화요일에는 본선, 12월 11일 목요일부터 14일 일요일까지는 결선이 진행되며 이 대회는 결승전만 BO5 오전 3선승제로 치러집니다. 참고로 이번 케스파컵의 홍보 모델은 LCK 팬들에게도 익숙한 배우 권나라님이 맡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LPL로 이적한 바이퍼 선수의 극찬 소식입니다. 바이퍼 선수와 한솥밥을 먹기도 했던 주카이 전 감독이 말하기를 그는 바이퍼 선수가 자신이 지도한 선수 중 실력, 인성, 프로의식 모두에서 top2에 드는 팀에 없어서는 안 될 S급 인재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의 긍정적이고 올곧은 에너지는 팀 문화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며 그의 바른 행동이 다른 선수들의 연습 태도와 팀의 기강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긍정적인 촉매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하죠. 특히 그는 2021 EDG가 월즈 우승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안 그래도 이번에 역대급 로스터를 구성했다고 평가받는 BLG가 바이퍼 선수와 함께 과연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리그 오브 레전드 인게임 보이스 도입에 대한 전세계 팬들의 다양한 의견입니다. 현재 이 제도에 대해서는 팬들의 반응이 여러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굳이 롤에 이 시스템이 필요할까? 다른 제도의 도입이 더 시급하다는 우려와 함께 시범 시도 자체는 좋다, 어떻게 운영될지 궁금하다는 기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LEC에서는 모비스타 코이 한 팀을 제외하고는 이 제도에 전원 반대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죠. 참고로 라이엇 게임즈는 선수단의 피드백과 팬 반응, 운영 안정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향후 제도 확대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는 LPL로 넘어간 김정수 감독의 오피셜 소식입니다. 웨이보 게이밍이 김정수 감독을 사령탑으로 샤인 코치를 코치로 선임했다는 소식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BLG 역시 곧 양대인 감독을 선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유력하게 흘러나오고 있는데, 이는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추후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오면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